안녕하세요. 헤이애들입니다. 오늘은 애들레이드에서 제가 가봤던 카페, 레스토랑을 영상을 모아 모아 추천해주는 그런 호주 외식입니다. 우선 여기는 홍콩 베이커리 카페예요. 그래서 홍콩을 주제로 한 카페였고 생각보다 되게 가격이 저렴해서 부담 없이 빵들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말하다 보니까 영상이 넘어갔는데 여기는 요치예요. 요치는 진짜 유명한 frozen 요거트 아이스크림 전문점이거든요. 친구 추천으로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최근에 헨리비치에 생겨가지고 갔는데 진짜 사람이 어마어마해요. 그런데 아이스크림 치고는 가격대가 좀 있어서 자주는 못 갑니다. 저는 플레인 요거트랑 이런 약간 팥빙수에 넣어 먹는 떡을 좋아해요. 그리고 제 최애 카페 OAR 카페입니다. 여기는 집 근처여서 되게 자주 가는 카페이고요. 사장님이 되게 열정이 넘치시는 분이에요. 사장님이 되게 열정이 넘치시고 그리고 커피가 진짜 맛있어요. 커피도 맛있고 그리고 강 바로 앞에 카페가 있기 때문에 분위기가 되게 되게 좋습니다. 머핀도 갓 나올 때 구워서 먹으니까 되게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브런치를 예전에 먹었었는데 최근에 먹었던 핫케이크 있는데 핫케이크 이 레몬 커스터드랑 되게 생각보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마스카바도 카페예요. 최근에 애들레이드에서 되게 급뜨고 있는 카페인데 크로와상 종류가 많고 페스트리 제품이 많은 카페입니다. 네, 다음은 스시 트레인이에요. 그래서 스시가 먹고 싶을 때는 이렇게 트레인 회전초밥집을 자주 갑니다. 붕어빵도 있어서 먹어봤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붕어빵의 느낌은 아니었고 하나는 팥, 하나는 커스터드였는데 맛은 그냥 그랬어요. 여기서 가장 맛있었던 거는 salmon 섹션이에요. 그래서 salmon을 이렇게 불에 토치에 해서 구워주는데 저는 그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엔 더 빗 앤 와인 코입니다. 아무래도 좀 가격대가 있는 고급 레스토랑이고요. 이게 제가 애들레이드 말고 멜번에 살았을 때도 갔었었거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체인이더라고요. 근데 멜번에서 갔을 때는 별로 한 두세 번 방문했었거든요. 근데 맛이 없었는데 이번에 방문했을 때 애들레이드는 상당히 맛이 있어서 매우 만족했습니다. 이거는 pork belly고 하나는 이제 치킨, 그리고 마늘빵, 그리고 타르타르. 약간 서양식 육회 같은 거예요. 상당히 맛이 좋았습니다. 아, 이거 깔라마리예요. 깔라마리. 그리고 이런 꼬치, 치킨이었나? 지금 잘 기억은 안 나는데 꼬치 같은 것도 주문해서 먹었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포크 립도 먹었고, 그리고 대망의 dry aging을 먹었습니다. 200 몇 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이 정도 크기로. 근데 진짜 이 확실히 비싼 거라 그런지 풍미가 다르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스페셜한 날에는 먹어보셨으면 먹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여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옐린이에요. 쌀국수 맛집 중에 넘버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래서 제가 뜨뜻한 국물 같은 거 먹고 싶을 때 자주 갑니다. 예, 오늘 호주 외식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 감사합니다.